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가을 캠핑에 가장 잘 어울리는 곳 충남 서산에 있는 캠핑장으로 갑니다. 충남 서산은 이 해미읍성이라는 산책로가 굉장히 유명한데 캠핑장 다음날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곳 근처에 중국집 맛집이 있다 해서 밥을 간단히 먹고 캠핑장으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가시죠. 여러분, 여기가 백종원의 골목식당 나왔던 데인데 되게 맛있대요. 네, 간짜장이 맛집인가 봐요. 아, 요즘은 이제 캠핑 가면서 중간중간 이렇게 여행지를 좀 둘러보고 가는 것도 캠핑 좀 묘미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삼원 레저타운을 오늘 가는데 가는 길에 이제 해미읍성 구경하시고 점심 드시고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간짜장 윤기가 진짜 맛있어 보이죠? 음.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차에 치즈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서둘러서 거의 체할 듯이 먹고 나왔습니다. 이곳 캠핑장은 잔디가 너무 예뻐가지고 일 년에 한두 번씩 꼭 오는 것 같아요. 가족끼리 오면 참 쉬기 좋은 캠핑장인 것 같습니다. 치즈야, 인사, 인사드려, 인사드려, 치즈야.
I've been running most of my life, blowing smoke everywhere around.
오늘은 새 텐트인 헬리녹스 브이타프를 가져왔는데 몇 년을 고민하다가 비싸게 들였습니다. 이게 설치가 굉장히 간단해서 일단 빨리 설치부터 해보겠습니다. 치즈야, 좀만 기다려.
Someone that can hold me through the night. Count to ten, then open up my eyes. If you're gone, I'll take it as a sign.
여러분, 이 브이타프는 메인 폴 두 개를 결합해 주시고 터널형 텐트처럼 세운 다음에 사이드 폴 두 개만 결합해 주시면 되는 굉장히 간단한 설치 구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If you stay, then baby hold me tight and send me off with the words of a lullaby. With the words of a lullaby. Send me Off with the words of a lullaby. I've been trying to make sense of it all,
아, 여러분, 가을이 왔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좀 덥네요. 아,
looking for signs in the stars. But it's been right in front of me this whole time.
진짜 덥지?
Can't believe I didn't see the
어? 이 캠핑장이 잔디도 정말 이쁘고 좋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애견 동반 추가 요금을 받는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기준이 사 인 기준인데 저는 혼자 왔잖아요. 근데 강아지를 데려왔으니까 만 원 추가금이 붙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아쉬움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 여름이 간 줄 알았는데 아직 가지 않았습니다. 아직 가을이 안 왔어요. <laughs> 너무 더워요. 아. 첫 번째 가을 캠핑 추천 아이템은 바로 이 완낫 가방입니다. 이 귀엽게 생긴 가방은 안에 철사 프레임이 돼 있어 가지고 모양을 딱 잡아주고 짐이 없을 때는 얇은 사이즈로 패킹이 되는데 각종 짐들을 넣기 좋고 그리고 생각보다 각이 튼튼하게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캠핑에서 평소에 안 쓰는, 잘 안 보였으면 하는 제품들, 뭐 물티슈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여기 안에 넣어놓고 쓸 때 굉장히 유용하고 좋더라고요. 근데 가격은 삼만 원대로 괜찮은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어서 첫 번째 추천 용품으로 완낫 가방을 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시원하게 다 같이 짠하시죠. 무캬. 아, 아. 텐트 새로 사가지고 너무 설렜거든요. 그 새 텐트를 들고 캠핑을 갈 때 그 기분이 엄청 설레는데, 어, 설렘도 잠시 <laughs> 지금 온몸이 익어버렸습니다. 아.
이제 시원하게 커피 한 잔 내려 마시겠습니다.
유튜브 한 사람 이름이 뭐예요?
아, 무카 캠핑이야.
아,
무카. 안녕. 따뜻한 커피를 먹어야 되나 고민했는데 고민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laughs> 와. 와. 두 번째 가을 캠핑 추천 아이템은 코프 삼공사 매트입니다. 바로 이 매트인데요. 데크나 잔디 위에서 화롯대를 쓰게 되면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난연 매트를 깔아주시는 게 좋은데, 이 매트는 타지 않는 난연 소재로 되어 있어 가지고 안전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근데 가격도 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하죠. 이 매트의 크기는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어서 본인의 화롯대에 맞는 사이즈로 구매하시고 이 위에서 이제 불멍을 하시면 안전하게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편집 작업하던 건 아니었고, 아, 이제 브이타프도 샀지만 이거는 더 오래전부터 마음속에 꿈꿔왔던 텐티피 보고 있습니다. 티피 텐트의 원조인데 이 가격이 좀 사악해요. 그래서 물론 원단은 정말 좋다고 하는데 이 브이타프 다음의 타겟은, 다음의 목표는 이게 되지 않을까. 아, 목이 왜 이렇게 많아. 겨울에는 이만한 텐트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샤워실은 이 층인데 락커도 있고 시설이 깨끗합니다. 아, 여러분 씻고 왔는데 이제 진짜 가을 같습니다. 이제 밤 되니까 시원한데요. 지금 세 번째 가을 캠핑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바로 이 야전 침대 위에 제가 깔아뒀던 핸들턴 코스트코 담요입니다. 이게, 어, 극세사로 돼 있고 패턴도 굉장히 예쁘고 사이즈도 이 인 이불로 쓰기 딱 좋습니다. 근데 가격이 삼만 원대 라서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가족 이불 혹은 불멍할 때 아이 담요를 덮어주거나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어서 저는 샀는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하나 더 샀어요. 그래서 더 추워지시기 전에 하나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얼마 전까지 코스트코에서 품절 대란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라도 광주에는 코스트코가 없어가지고 저는 온라인 구매했는데 이제 오프라인 매장 있으신 분들은 가셔서 하나쯤 장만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I've been trying to make sense of it all, looking for signs in the stars.
여러분 이제 슬슬 출출해져 가지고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 저녁은 지난번 유튜버 행사 때 뵀었던 햄진님이 보내주셨어요. 대왕 소갈비찜 밀키트인데 이게 이 인분이라고 하는데 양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여기다가 오늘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 해동을 시킨 다음에 이십 분 정도 끓이면 된다고 해요. 정말 간단한 것 같아요. 아, 이 식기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캠프 오파츠라는 제품인데 이게 여러 개의 시에라 컵들이 패킹돼 가지고 코펠처럼 쓰기 좋거든요. 이렇게 그릇도 들어있고 여기 이렇게 시에라 컵들이 여러 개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패킹하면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아서 요새 잘 쓰고 있습니다. 야, 와, 진짜 맛있는 냄새 나거든요. 야, 갈비 실한 거 보이세요? 이 인분인데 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laughs> 이야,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같이 짠하시죠. 우캬. 아, 와, 갈비가 와, 갈비 맛이 딱 명절에 부모님이 해주시던 그런 단짠단짠한 밥 비벼 먹고 싶은 그런 맛이에요. 너무 맛있네요. 다리 잡고, 와, 와. 저는 이번 주 수요일 날 이제 딸이 유치원에서 참관 수업을 한대요. 그래서 이제 와이프가 일하러 가서 제가 가는데, 와, 벌써 우리 딸과 같이 수업을 듣는다는 게 좀 믿기지 않는데 정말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평일에 캠핑 촬영을 오고 주말에는 가족 캠핑을 가서 그냥 사진을 찍고 노는 편인데, 그러니까 주 이회 캠핑을 가는 편인데, 아, 좀 더 딸하고 보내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겠다라는 시간이 요새 부쩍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불과 얼마 전까지 두 살 막 한 살 이랬는데 벌써 여섯 살이라는 게 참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치즈 먹었잖아 아까 밥. 안 돼, 안 돼. 이거는 단맛 짠맛 들어가서 안 돼, 치즈는. 아, 여러분 이제 불멍을 하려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코프 삼공사 매트를 잔디나 데크 위에 깔아주시고 그 위에서 불멍을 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 좋고, 제가 모르고 장작을 너무 큰 걸 사버렸어요. 너무 두꺼운 걸. 이거 화목난로용인데 <laughs> 얼른 쪼개가지고 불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아까 낮에는 진짜 더웠는데 벌써 저녁 되니까 조금 쌀쌀해져가지고 딱 불멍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아, 장작이 좀 물이 먹었네요.
Perfectly weighted on a thin piece of paper. Would it make any difference?
여러분 소리 들리시죠?
Would it change for the better if I wrote you a poem? If I posted a letter?
Is it maybe because I never knew quite where I was, and suddenly you told me, baby, you're lost.
여러분, 삼원 레저타운의 밤이 깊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충남 서산으로 캠핑을 왔는데요. 저는 이제 시간이 늦어져서 자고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봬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What am I supposed to do? If you are not the one, not the one for me, then tell me now what I could do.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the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아, 어제 밤에 너무 추워져가지고 밤에 꽁꽁 싸매고 잤습니다.
There'd be no wars.
날씨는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밤에는 팬미터 혹은 침낭은 이제 필수의 계절이 왔는데요.
Maybe the birds will sing about your heart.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the word.
그래도 더운 날보다는 시원한 게 좋은 것 같아요. 따뜻한 커피 한잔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Maybe the sun will spread your joy to the ones who lost their hope.
여러분, 이 우드퓨엘 매트가 제가 썼을 때 편한 점이 바람 넣고 빼는 게 너무 편해요. 그냥 슉 빠져버려가지고. 아침은 간단하게 단백질 바를 먹고 있는데 왜 이걸 먹고 있냐면요, 제가 몇 년 동안 캠핑을 계속 나가니까 살이 너무 쪄가지고 한 두 달 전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했거든요.
Fill my head with roses. I can't help but dream away.
지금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뺐는데 이제 더 나이가 먹기 전에 한번 바디 프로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Standing on a field with you and flowers everywhere. Maybe there is a star with your name. One thing I know is that there should be. There is no one who has a heart as pure, no, not like yours.
음.
Dreaming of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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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aming of you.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everywhere?
이렇게 젖은 텐트 철수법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스킨이 젖었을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간단한 방법은 다이소에서 파는 김장 비닐에 담아가시는 겁니다.
Dreaming of you,
이렇게 일박 이일간의 캠핑이 끝이 났는데요. 뭔가 집에 가려니까 아쉬움이 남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이죠. 다음 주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이렇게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캠핑하세요.
dreaming of you.